명작 서초그랑자이 공원 앞에 있는 부동산뱅크 서초본점입니다. 무지개시절부터 유명한 부동산이죠. 자, 제가 지금 뒤편에서 찍고 있습니다. 신동옥선에서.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서초그랑자이 사전점검일이 나왔습니다. 오월 팔일, 오월 구일, 오월 십일 삼 일간에 걸쳐 합니다. 자, 팔일은 홀수 날짜, 예, 홀수 집이, 자기 홀수가 홀수인 분. 구일은 자기 집이 짝수인 분. 십일은 토요일 바빠서 못 오신 그런 계약자분들, 집주인분께서 와서 하시는 겁니다. 예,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사용합니다. 계약자 본인이 반드시 오셔야 되고요. 많은, 마, 만약에 못 오시면은, 예, 대리인하고, 대리인 위임장하고, 대리인 오실 때는 위임장하고, 예, 인감증명을 떼가지고 와야 됩니다. 좀 까다롭죠. 이거. 그리고 자이에서 부탁하기를 네 분 이상 오시지 말아요. 음, 코로나 때문에 겁난다고요. 네 분까지만 딱 오시라는 거예요. 아침 열 시부터 오후 네 시. 사전점검이 왜 중요하나? 이게 지금 되게 중요한 겁니다. 사전이 왜 중요하나? 이건 이제 사전점검은 쉽게 말하면 자이에서 그동안 열심히 해서 집을 다 만들어 놓고 깨끗하게 완벽하게 해놔놓고 입주 전에 주인분들을 모시고 와서 꼼꼼하게 체크하다가 내 집 체크 잘 됐는지 꼼꼼하게 검사해 달라고 합니다. 검사. 검사해가지고 하나하나 미세 부분까지 검사해 딱지 붙여갖고 문제인데 뭐 벽지 이상하다 뭐 다 딱지 다 붙여가지고, 예, 붙여놓으면 한 달에 걸쳐 자이에서 시공업체 불러가지고 싹 수리해갖고 완벽한 상태의 집을 드리겠다는 거예요. 이게 사전점검입니다. 사전점검 중요한 겁니다. 왜 중요하나? 이거 굉장히 비싼 집이잖아요. 럭셔리한 명작 집이잖아. 이게 내가, 내가 전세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. 십육억에 전세 들어왔는데 이 집에 하자가 있어. 이러면 서로 뚜껑 열리는 거예요, 이거. 그럼 그 세입자가 막 주인분한테 전화하고 막 막 난리 치겠죠. 그럼 주인분도 엄청 꼭 수리해 줘야 돼요. 그럼 수리해 주면은 이미 사전점검이 끝나고 입주된 다음에는요, 그 시공업체에 전화해가지고 하나하나 약속을 잡아야 돼요, 약속. 그럼 그 사람들이 언제 올지도 모르고, 또 평일날만 되지 일요일날은 안 돼요. 또 저녁에는 안 돼요. 또 어떤 거는 돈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사전점검 때 그걸 놓쳐버리면은 정말 머리 아픈 거예요. 어, 골치 아픈 일이 막 등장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사전점검 때는 눈 밝은 사람, 경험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와서 아침 열 시에 와서 오후 네 시까지 꼼꼼하게 점검하세요. 간식 도시락 싸가지고 와서 앉아서 꼼꼼히 점검하시라고. 내 집이 어떻냐 이거요. 그러니까 경험 있는 사람 데리고 오셔야 돼요. 나이 많고 설렁설렁 아, 내 집 좋다, 어, 승리의 기분으로 와, 뭐 만끽하는 그런 기분으로 오시는 게 아니에요. 검, 일하러 오시는 거예요. 검사하러, 체크하러, 문제 있나 없나. 이렇게 해놔야 십 년 동안 문제가 없는, 계속 하자가 없이 문제가 없는 거예요. 있을 때 완벽한 상태에서 집을 받아야 됩니다. 문제, 문제인 상태에서 집을 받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자기가 그 기회를 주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꼭 사전점검 때 오셔가지고 제대로 체크해야 되고, 예, 저희 부동산 뱅크는 그런 게 전문입니다. 입주 전문이에요. 그걸 많이 해봤잖아요. 저도 많이 해봤고요. 그래서 어디, 어디 어떻게 체크해야 되고 어디에 스티커 붙여야 되고 이런 구조에서는 어디에 문제가 많이 나더라 뭐 이런 것들 잘 알아요. 그러니까 저희한테 물어보시고 아니면 안 그러면 저희한테 연락해서 같이 가서 보러 가세요. 그럼 바로바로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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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해 드릴게요. 다다다다다다 체크해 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딱지 다다다다 붙이고요. 예, 눈도 밝아요. 저희는 눈도 밝고 때문에 잘 봐요. 문제가 뭐든지 잘 봐요. 그러니까 꼭 저희하고 사전 연락하시고 꼭 체크하세요. 그리고 자, 사전점검 신청을 어디 하냐? 홈피에 들어가서 자이 홈피에 들어가서 로그인 해갖고 계약자는 로그인 되자 자이 홈피에 들어가서 꼭 신청하세요. 예. 자, 이상입니다. 연락 주세요. 제가 바로바로바로바로바로 체크해 드릴게요. 전문가들입니다. 저희 부동산 뱅크는 拜拜，我们等你啊，你快点打电话给我，联系给我可以啊。我们一直等你，부동산 뱅크。